25년 11월 12월 수원에서 거래 신고된 실제 거래 완료 아파트 가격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 공개 시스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이미 거래 완료된 실거래 자료이므로 현재 호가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금 호어울림의 듀포레입니다. 2019년 준공 532세대, 전용면적 85.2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3,921만원에서 최고액 7억 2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광교중흥 S클래스입니다. 2019년 준공 2231세대, 전용면적 129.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1억 원에서 최고액 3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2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한양수자 인파크원입니다. 2018년 준공 1394세대, 전용면적 97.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3,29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입니다. 2018년 준공 928세대, 전용면적 97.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12억 원에서 최고액 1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15억 4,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광교더샵입니다. 2018년 준공 686세대, 전용면적 91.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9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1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극동스타클래스입니다. 2017년 준공 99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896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2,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수원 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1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680세대, 전용면적 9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3,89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수원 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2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772세대, 전용면적 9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호반베르디움 더 센트럴입니다. 2017년 준공 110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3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 성균관대역 동문디이스트입니다. 2017년 준공 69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4,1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6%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광교호반베르디움 트라엘입니다. 2017년 준공 446세대, 전용면적 100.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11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호반서밋 수원입니다. 2017년 준공 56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3,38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7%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역 서희스타힐스입니다. 2016년 준공 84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의 누채입니다. 2016년 준공 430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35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센트럴어반시티입니다. 2015년 준공 1019세대, 전용면적 118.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9,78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6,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해모로 수원센트럴타운 1단지입니다. 2015년 준공 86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4,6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6단지입니다. 2015년 준공 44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00만원에서 최고액 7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1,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 서수월레이크 푸르지오 1단지입니다. 2014년 준공 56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천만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 화서한신더유입니다. 2014년 준공 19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2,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신동 래미안 영통마크원 2단지입니다. 2013년 준공 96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2,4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0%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청명센트레빌입니다. 2013년 준공 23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7,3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단지입니다. 2012년 준공 1135세대, 전용면적 123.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1단지입니다. 2011년 준공 543세대, 전용면적 148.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4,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권선자 이편한 세상입니다. 2011년 준공 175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5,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하동 광교호수마을 호반서밋입니다. 2011년 준공 1188세대, 전용면적 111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4,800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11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광교에모로입니다. 2011년 준공 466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4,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3단지입니다. 2011년 준공 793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2월 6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 서수원자이입니다. 2009년 준공 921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입니다. 2009년 준공 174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 화서역 푸르지오 더 에듀포레입니다. 2009년 준공 2571세대, 전용면적 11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시청역 SK뷰입니다. 2008년 준공 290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3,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영통이 편한 세상입니다. 2007년 준공 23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영조 아름다운 나나리 단지입니다. 2006년 준공 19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영조 아름다운 나나리 1단지입니다. 2006년 준공 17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현대힐스테이트입니다. 2006년 준공 2328세대, 전용면적 127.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1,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8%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영통아이파크입니다. 2006년 준공 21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7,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희성연인입니다. 2006년 준공 105세대, 전용면적 78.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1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우림필류입니다. 2005년 준공 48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센트라하우스입니다. 2005년 준공 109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8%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 밤꽃마을 뜨란채입니다. 2005년 준공 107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1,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방죽마을 영통뜨란채입니다. 2005년 준공 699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7,500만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한라비발디 2단지입니다. 2004년 준공 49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4,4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4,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6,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한라비발디 1단지입니다. 2004년 준공 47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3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 3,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쌍용수이따토미차입니다. 2004년 준공 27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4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2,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우만동 월드메르디앙입니다. 2004년 준공 2063세대, 전용면적 122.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7,500만원에서 최고액 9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5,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LG동 수원자이입니다. 2003년 준공 924세대, 전용면적 127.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500만원에서 최고액 8억 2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2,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2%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청구입니다. 2002년 준공 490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950만원에서 최고액 5억 9,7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9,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 수원곡 반정현대 아이파크입니다. 2002년 준공 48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 7,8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8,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우남퍼스트빌입니다. 2002년 준공 456세대, 전용면적 101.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위너스파크입니다. 2002년 준공 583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청솔마을 SK하나입니다. 2002년 준공 520세대, 전용면적 157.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7,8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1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망포현대 아이파크입니다. 2002년 준공 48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백설에듀빌입니다. 2001년 준공 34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동수원자 1차입니다. 2001년 준공 1829세대, 전용면적 126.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3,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5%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 비단마을 베스트타운입니다. 2001년 준공 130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3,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구운동 1월 청구입니다. 2001년 준공 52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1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2월 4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6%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현대삼입니다. 2000년 준공 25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7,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 수원권선 삼성래미안입니다. 2000년 준공 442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2월 3억 5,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 수원권선한솔입니다. 2000년 준공 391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6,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건영입니다. 2000년 준공 470세대, 전용면적 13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7,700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7% 오른 금액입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우남이입니다. 2000년 준공 179세대, 전용면적 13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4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 오른 금액입니다.